이제 진짜 여러분 앵콜곡까지 끝났어요. 그렇죠?
네.
네. 어, 이제 진짜 끝났어요. 연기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농담이고. 네, 아무튼 아, 이렇게 부산에 와서 또 이렇게 콘서트를 또 오래간만에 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죠.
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사실 저희가 이번 일 일 동화 전국 콘서트 부산에서 처음으로 시작해봤는데요. 네, 부산 분들 즐거우셨나요? 아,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너무 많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이렇게.
지금 어, 빨리 집에 들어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고, 예, 조심히 가셔야 돼요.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로 이제 예, 아 저희도
네.
뭔가 네, 되게 좋은 데 가세요.
예,
네.
예.
안녕.
아, 하루만 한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부산을 좀 이틀 정도 했었으면은 저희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하루만 하고 가서 굉장히 아쉽고요.
네.
그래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 포맨 많이 기억해 주실 거죠? 다음 콘서트 또 오실 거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어, 우리 감사한 분들도 계시니까 우리 일단 어, 저희 회사 대표님이신 후아빠 윤민수 대표님 저 뒤에 있는데 불러볼까요?
네.
형 잠깐만 일로. 네. 어? 안녕하세요, 윤민수입니다. I love you. 예, 요거 요거 하려고 했어요. 예. 아, 요거 내가 작년에 했는데 또 재밌나 봐 이거. 어?
아니, 민수 형이 일본 계시는데 왜 언제 왔지?
네.
저 이러고 있었어요. 순간적으로. 와, 저도 속았네요.
아니 근데 작년에 했던 건데 또 재밌으신가 봐. 아, 이거 뭐 매 콘서트마다 해야겠네요.
네.
<laughs> 아무튼 우리 민수 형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이주원 대표님 또 김성우 대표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부산 어, 이렇게 좋은 곳에서 공연할 수 있게 해준 부산 콘서트 어, 팀에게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공연 항상 기획해준 씨제이 기획팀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음향 저희 소리 잘 나갔죠?
관계자 여러분, 네.
되게 예, 굉장히 잘 부르게 나갔죠? 예, 우리 음향, 형, 음향팀 덕분이고요. 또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어, 또 누가 있죠?
밴드분들.
아, 그 좀 이따 할라 했어요.
아, 그런가요?
예, 예, 댄서분들, 아까 댄서분들도 계시고요.
댄서분들. 네.
또 우리 또 이렇게 이쁜 화장 머리 해주신 헤어 메이크업 팀 그리고 우리 옷 빌려주신 스타일리스트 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회사 식구들 매니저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네. 네. 그쵸. 스타일리스트 팀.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또
많군요.
김영호 팀장님 저기 서 계시잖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좋은 연주, 노래할 수 있게, 좋은 노래 할 수 있게 해준 우리 또 밴드 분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떤 분에게 감사해야 되죠?
저한테요.
저는 여기 진짜 와주신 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여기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진짜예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 저한테요가 뭐야? 저한테요.
근데 나도 조금 저한테 좀 하고 싶었다.
그래요. 아, 그래.
네.
나만 이상한 놈이야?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았어요.
몇 살이야 너?
아, 죄송합니다. 네.
전혀 아니고, 네, 장난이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아, 죄송해요. 자꾸 마지막 마지막 거려가지고 마지막으로 정말 열심히 노래하고 어, 열심히 준비한 나 자신에게 <laughs> 아, 이거 하고 싶었어요. 그냥 한번. 네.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또 죄송해요.
어, 진짜 마지막인가요?
아, 이렇게 마지막만 나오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예, 마지막으로 마지막.
집에 가기 싫은가 봐요.
아, 집에 가기 싫죠, 진짜. 예, 좋은 데이 한 잔 먹으면서 저기 가고 싶은데, 아, 안 되네.
네, 부산에서 술 한잔 하고 싶네요. 네.
예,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이번 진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들어 굉장히 좋아하시는 곡일 거예요. 아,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 나왔던 노래고요. 거기 저 닮은 주인공 쓰레기라고 나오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어, 이번 콘서트가 말이 별로 없어가지고 나 좀 웃겨야 되는데 말이 없어가지고 이게 내가 막판에 이렇게 터진 거야.
왜 나한테 그래?
아무튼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봐. 저 죽여버리려니까 내가. 맞아.
너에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